세계는 나의 표상. 세계는 나의 표상이다. 이 말은 삶을 살면서 인식하는 모든 존재자에게 적용되는 진리다. 하지만 인간만이 이 진리를 반성적, 추상적으로 인식할 수 있으며 인간이 실제로 이것을 의식할 때 인간의 철학적 사려 깊음이 생긴다. 이 경우 인간은 태양과 대지를 아는 것이 아니라 태양을 보는 눈과 대지를 느끼는 손을 지니고 있음에 불과하다는 것. 인간을 에워싸고 있는 세계는 표상으로서만 존재한다는 것. 즉 세계는 다른 존재인 인간이라는 표상하는 자와 관계함으로써만 존재한다는 것. 그에게 분명하고 확실해진다. 어떤 진리를 선험적이라고 할 수 있다면 이것이 바로 그러한 것이다. 이 진리는 온갖 다른 형식의 시간, 공간 및 인과성보다 더 보편적인 경험, 생각해낼 수 있는 온갖 가능한 경험의 형식을 말하고 이 형식들은 이미 이 진리를 전제하기 때문이다. 또 우리가 충분 근거이라는 특수한 형태로 인식하는 이 모든 형식은 각각 표상들의 특수한 부류로. 네, 잠이 오지 않아가지고 잠이 좀 잘 올 것 같은 책을 보이시나요? 쇼펜하우어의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 요거를 어, 딱 첫 장만 읽었습니다. 어, 이게 이 년 전에 제가 샀는데 그땐 제가 무슨 말인지 도, 도통 몰랐는데 이제야 조금 윤곽이 잡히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읽어봤어요. 왜냐면 이제 어, 작년에 교보문고랑 알라딘이랑 돌아다니면 항상 일 등하는 베스트셀러가 쇼펜하우어의 책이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겸사겸사 궁금해가지고 다시 한번 펴봤습니다. 음, 표상이라는 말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철학하면 되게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데 전 되게 간단하게 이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철학의 가장 중요한 거는 과연 절대적인 진리가 있을까? 과연 어, 누구에게나 나나 저 사람이나 여러분들이나 이 바라보고 있는 진리가 똑같을까? 똑같은 진리가 있을까? 에서 좀 출발한다 생각합니다. 어, 쇼펜하우어는 처음 문장부터 이렇게 말을 하고 시작해요. 세계는 나의 표상이다 라고. 어, 기존까지 철학은 절대적인 객관의 세계가 있다고 믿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누가 보든 언제 보든지 세계는 그 자체로 독립적으로 존재한다 라고 봤는데, 쇼펜하우어, 칸트를 거쳐서 쇼펜하우어까지 오면은 세계는 내가 인식하는 것만, 내가 인식하는 수준에서만 존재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게 이제 어, 제가 이해한 표상의 개념이에요.
세계는 나의 표상이란 말은 좀 더 쉽게 말하면은 내가 인식하고 있는 것만큼의 세상만 존재한다 라고 저는 어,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쭉 이제 읽어보면은 세계는 나의 표상이다. 이 말은 삶을 살면서 인식하는 모든 존재자에게 적용되는 진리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질, 절대적인 진리는 없다라고 말했는데 어, 세계는 나의 표상이다. 내가 인식한 수준, 손민수가 이십오 년을 살아오면서 바라보고 축적한 그만큼의 세상만을 나는 인식할 수 있다라는 게 저한테 진리라고 하면은 어, 어느 누군가한테는, 뭐 예를 들어서 칠십 대 노인한테는 칠십 년간 경험하고 뭐 만지고 여러 가지 감각기관을 작용해서 축적한 그 지식, 그만큼의 인-, 세상만을 인식할 수 있고 그게 전부다라고 말한다, 말한다는 게 맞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이 세상은 절대적인 진리가 없다라고 말하는 상대주의적인 철학의 출발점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이제 좀 더 뒤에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어요. 하지만 인간만이 이 진리를 반성적, 추상적으로 인식, 의식할 수 있다. 그리고 인간이 실제로 이것을 의식할 때 인간의 철학적 사려 깊음이 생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오직 인간만이 반성적, 추상적으로 의식할 수 있다라고 봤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란 걸 막 우리가 이제 뭐 감각을 통해서 경험을 통해서 알 때 돌아볼 수 있는 능력, 반성적인 능력과 그것들을 하나의 패턴으로 인식해서 추상화시킬 수 있는 것도 인간만의 고유한 능력이란 거죠. 그리고 어, 이런 것들, 반성하는 능력과 추상적인 추상화 능력을 계속 사용할 때 인간이 인간의 철학적인 사려 깊음, 더욱더 깊어지고 짙어진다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 다음 문장이 되게 이제 좀 쇼펜하우어가 문학적으로 풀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냐면 이 경우 인간은 태양과 대지를 아는 것이 아니라 태양을 보는 눈과 대지를 느끼는 손을 지니고 있음에 불과하다는 것. 인간을 에워싸고 있는 세계는 표상으로서만 존재한다는 것. 이게 되게 좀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인간을 에워싸고 있는 세계는 표상으로서만 존재한다. 그러니까 절대적이고 독립적인 세계, 세상이 없고 우리가 아는 수준에서만 존재한다. 이게 이제 철학에선 되게 센세이션한 주장이라고 어, 말을 하더라고요. 음, 사실 저는 이게 그렇게 센세이션한가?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뭐 그렇다고 합니다. 여기 이제 제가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안 보이시죠? 겁나 막 이제 밑줄을 쳤는데 빨갛게. 어, 여기 제가 친 게 다음 문장이에요. 어떤 진리를 선험적이라고 말할 수 있냐, 요거를 제가 쳤는데 칸트 철학을 공부하다 보면은 선험적이란 말이 되게 많이 나와요. 이게 이제 독일어로 아프리오리라고 하는데 어, 아무튼 이 부분이 쇼펜하우어가 칸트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라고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첫 장을 쭉 읽는데 어, 엄청 어렵습니다. 무슨 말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어, 쇼펜하우어의 의지와 표상으로 세계 말고 소품집을 읽길 좀 추천드려요. 소품집은 되게 간결하고 재밌거든요. 인간관계에 대한 내용을 많이 담았는데 이 책은 제가 그런 책인지 모르고 얼마더라? 삼만 원 주고 샀는데 좀 후회합니다. 책은 이뻐요. 을유문화사에 샀는데. 여하튼 어, 요새 유행한다길래 한번 봤습니다. 네, 공부 열심히 했어요. 보시, 보이시나요? 공부 되게 열심히 했는데 막상 돌아보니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엄, 겁나 어렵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고생하시고요.